강문경 555점. 네, 또 연예인 판정단 점수 수고하셨습니다.
가수 강문경이 여자이니까 노래를 불렀습니다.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손짓 하나에도 우리 마스터들이 아주 흥분을 하고요. 촉촉한 감정으로 아주 청중을 홀려버린 무대. 예, 555점, 현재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자, 555점 점수를 받고요. 깜짝 놀라는 가수 강문경의 모습 보이십니까? 입을 틀어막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팔색조 명불허전 강문경. 여러 다른 풍의 노래를 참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죠. 우리 강문경의 스킬이 있습니다. 독보적인 스킬이 있죠. 저렇게 깜짝 놀라는 모습 참 우리 강문경 가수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 감동을 많이 받았고요. 예, 어쩜 이렇게 노래를 편안하게 하는지, 실수할까 염려하지 않아도 아주 노래를 쉽게 쉽게 잘하죠. 쉽게 쉽게 잘하는 것은요, 그만큼 노래를 아주 편하게 잘한다는 뜻입니다. 예, 쉬워 보여도 결코 쉬운 게 아니죠. 주현미가 말했습니다. 남자 가수가 여자 가수 부르는 게 어렵다고. 그걸 100% 해내는 게 바로 가수 강문경입니다. 매회마다 아주 놀랍고요. 정말 멋진 모습으로 우리 팬들을 즐겁게 해주는 가수 강문경, 애간장을 아주 녹여내립니다. 명불허전 점수 고득점을 받고 깜짝 놀라는 우리 강문경의 모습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그리고 90도로 인사하고 나가는 모습이 참 인성이 대박입니다.